오늘 첫 번째 순서로 치루에 대해 상세히 알아보고 있습니다. 특수한 부위에 생기는 질환인 치루. 이게 생각보다 치료하기가 굉장히 까다롭다고 하는데요. 한의학적으로 어떻게 치료가 되고 또 재발을 막을 수 있을지 치료 사례를 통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치루로 고생을 하다가 치료가 된 환자가 있나요?
네, 어, 치루 때문에 내원했던 오십 대 중반의 남성입니다. 일 년 전서부터 증상이 심해졌다고 했는데요. 꼬리뼈 밑에 콩알 같은 게 있고 나무 젓가락 같은 게 있는 듯하여 어, 여기저기를 갔더니 치질과 치루로 진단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문 배농 시술을 했는데 그 이후 항문에서 약간 노란 물이 계속 나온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어, 그곳을 가려 하다가 한방 치료를 받는 게 좋다고, 어, 어떤 사람의 얘기를 듣고 한의원에 내원을 한 것입니다.
네, 이 환자분 다른 증상들도 궁금합니다.
네, 항문에 대한 증상으로 다른 증상이 있었는데 변비가 심했고, 어, 과거에는 음주를 많이 들었으나 이제는 술을 들면 두통이 있어서 현재는 음주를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눈이 많이 침침하고 초등학교 시절에는 신장에 이상이 있다고 해서 많이 부은 적도 있고 항상 기운이 없고 일 년 전부터는 더부룩하고 답답한 증상이 있다고 했습니다.
네, 항문 질환뿐만 아니라 다양한 증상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환자 치료는 어떻게 해주셨습니까?
네, 가미 흑지황이라는, 에, 가미 흑지환이라는, 아, 약을 썼는데 이 약은 특수한 한약이죠. 이름도 좀 어렵죠. 가미 흑지화환입니다. 아, 오래된 치질이나 치루로 고름이 나오는 것을 치료하는데 특히 몸이 허약한 사람한테 많은 효과가 있다는 약입니다. 생긴 모습, 맥의 증상 이런 것과 정확하게 일치하기 때문에 고민하지 않고 이 약을 투여한 것입니다.
네, 역시나 생긴 대로 병이 온다는 차원에서 진단을 해주셨고요. 이 환자 치료 경과는 좀 어땠을까요?
네, 한 달분씩을 환약으로 투여했습니다. 한 달 한 달 복용할 때마다 몸이 가벼워지고 맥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몸이 가벼워진다는 것은 병이 치료되고 있다는 것을 암시해 주는 것입니다. 두 달 후 꼬리뼈 밑에 멍울이 콩알만 했는데, 아, 이것이 점점 작아지면서, 아, 성냥개비 반 정도로 줄어들었다고 하였고, 전에는 아프고 통증이 있었던 게 지금은 약간 불편할 정도였으며 진물이 많이 나왔었는데 진물도 훨씬 덜하다고 했습니다. 가래도 전에 많이 달고 살았는데 요새는, 요새는 가래도 덜 나온다고 했습니다. 사실 치루와 가래가 무슨 연관이 있을까 생각하는데, 몸이 좋아지면서 피로가 없어지고 가래가 적어진다는 것은 그만큼 몸 상태가 좋아진다는 그러한 뜻도 됩니다.
네, 통증도 사라지고 나무젓가락이 성냥개비가 됐다. 이처럼 크기도 줄어들었는데요. 상당히 좋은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박사님.
그렇습니다. 예, 치루라는 것은 원래 어려운 병이기 때문에 이러한 변화는 상당한 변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네 달째 투여하니까 진물량이 훨씬 줄었고, 아, 기력이 없었는데 많이 좋아졌고, 아, 몸이 배추 절인 듯 무거웠는데 지금은 그런 현상도 많이 덜하다고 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또 약을 투여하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전에는 감기를 그렇게 달고 살았는데 이번에는 감기를 한 번도 안 걸리고, 또 전에는 환, 환절기 감기 오면 비염 축농증으로 돼서 오랫동안 고생을 해야 됐는데 그런 것도 하나도 없었다고 했습니다. 진물이 나오긴 하지만 양이 거의 없을 정도까지 줄어들었고, 아, 통증도 거의 못 느끼면서 이런저런 피곤을 느꼈었는데 피곤도 많이 줄어들었다고 했습니다. 아, 더욱 그 한약을 투여하니까 진물이 많이 들어서 이제는 거의, 아, 묻지 않으면서 코 질환도 거의 나타나지 않고, 아, 거의 일 년 가까이 치료하면서 한약과 침 치료로서 아주 환자가 만족스러워할 만큼 몸 상태가 좋아지면서 감기도 안 걸리고, 감기 걸린 비염으로 고생했었는데 그것도 없어지면서, 아, 그 상처 부위가 통증도 있었는데 통증도 없어지면서 진물도 거의 좋아졌다고 하는 그러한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네, 참 다행입니다. 혹시나 치루로 인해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생활 속 관리 비법이나 주의사항이 있다면 소개해 주시죠.
네.
우리가 어려운 병, 큰 병을 치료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이 생활 속에서 주의사항을 잘 지키고 섭생을 잘 해야 그 병이 재발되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치루 같은 이런 병들은 정말로 치료도 어렵지만 섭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째는 저녁 식사를 덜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항문으로 나가죠. 말하자면 저녁 식사를 가볍게 함으로써 항문이 편안해져야 됩니다. 또 과음을 피해야 됩니다. 과음은 진액을 고갈시키기 때문에 진액이 고갈되면 전신의 모든 기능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치루 같은 데도 상당히 악영향을 미칩니다. 또 성생활을 가장 절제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성생활은 항문의 힘으로 합니다. 그래서 성생활이 과하면 치질이나 치루가 생길 수 있는데 이것도 주의사항 중에 가장 큰 주의사항이 되겠습니다. 음식 중에는 여러 가지 조심을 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 닭고기를 가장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너무 냉한 음식, 너무 뜨거운 음식, 자극적인 음식은 가능하면 피해서 항문에 가벼운 자극도 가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치루 치료를 위해서 주의사항을 지켜야 되는 평소 생활 습관이 되겠습니다.